안녕하세요. 웨딩드레스를 만드는 디자이너 라파엘입니다. 아, 이 사진이 제가 삼십 대 중반 사진인데요. 아유, 내가 생각해도 포토샵 안 한 얼굴 치고는 괜찮죠? 지금은 많이 늙었습니다. 어쨌든 마음씨 착한 웨딩 디자이너 라파엘입니다. 내가 아이큐가 백오십은 넘는 것 같은데요. 이 가격 받습니다. 그런 사람이 공부가 아닌 이 기술을 배웠잖아요. 돈이 없으니까 배웠겠죠? 그래서 미오웨딩 컨설팅은 싸구리 손님 오라는 얘기예요. 돈 많은 신부 나 싫어요. 강남 건물주 자제분들 정말 싫어요. 내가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강남 건물주예요. 피도 눈물도 없는 분들. 내 드레스 입고 결혼하는 분들 절대 사업하지 마세요. 건물주 무섭습니다. 어쨌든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이 웨딩드레스 만드는 기술을 잘 배워서 스드메 패키지 전국 최저비용 알뜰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사백만 원짜리 백오십구만 원에 줄 건데요. 사백만 원짜리 근거는 웨딩드레스 수준하고 메이크업 수준에 있습니다. 이렇게 견적 받아보세요. 다른 데 가서. 그리고 도우미, 투어비, 기타 등등 다 포함하면 이건 넘습니다. 정품은. 그러나 업체들이 이렇게 정품을 제공하면 여러분들한테 아, 이건 정품이라서 이 가격 나오는데 하면 계약 안 할까봐 싸구리로 드레스 메이크업 부실하게 해놓고 계약받고 막상 계약받고 나서 투어 피팅할 때 이 가격 엄청 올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계약은 싸게 받고 추가비 왕창 받고 바가지 쓰는 이유가 이 두 가지에 있으니까 근거를 잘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고요. 미오 웨딩은 이렇게 해줍니다. 결혼하는 날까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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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웨딩드레스는 제가 만들죠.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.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거를 보면 되잖아요. 내가 이 가격을 강남 삼십이 년 동안 계속 싼 거 받았어요. 사백만 원 받으면 최소 백오십에서 아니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가까이 마진이 남는데 이 가격 받는 거 보세요. 얼마나 양심적입니까? 그러니까 이 가격을 받으면 이 가격에서 내 십오만 원 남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백육십만 원 마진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사람들은 유통 있고 광고비 기타 등등 쓰기 때문에 그 돈 받아야 될 거고, 나는 웨딩드레스 샵도 이번에 더 싼 곳으로 이전할 거고요. 매장이 너무 비싸니까 이 가격을 올려야 되는 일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나는 거칠애보다는 실리를 챙기는 신랑 신부를 위해서 더 작은 샵으로 옮길 생각하고 있고요. 이 가격은 올 가을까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. 인건비 때문에 오에서 이십만 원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안 올라가면 이 가격 계속 유지할게요. 약속드립니다. 그렇게 하고 제가 만든 웨딩드레스 프리미엄 신상 블랙라벨 웨딩드레스 대여가는 육십만 원, 고급 웨딩드레스는 이십오만 원, 신상 본식 웨딩드레스는 삼십만 원 대여가 정찰제입니다. 그리고 스튜디오 촬영을 위해서 어, 패키지를 만들었는데요. 이것도 정찰제예요. 이 가격이고요.
미오웨딩 컨설팅은 정찰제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 추가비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다른 데는 다 추가비 받는 거 좋아하겠지만 굳이 빚내서 결혼하는 분들한테 그 짓거리 안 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, 날 찾아오시는 분들 백 명 중에 열 명은 잘 사는 것 같고 구십 명은 빚내거나 기타 등등해서 결혼하는 분들이 있는데요. 그분들 하, 백만 원이 돈 많은 사람들 일억이에요. 그래서 나는 여러분의 결혼준비 반값에 진행해 드릴 마음으로 움직이니까 알뜰하게 할 사람들만 오시고 이 동영상 천 명한테 소문 내주시고 오십시오. 그러면 피팅 드레스 두 벌 서비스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